영상 시작 전 이것 하나는 자신있게 약속을 할게. 오늘 영상을 보면 수능 100일이 얼마나 긴 기간인지, 왜 엄청난 역전이 가능한지에 대한 논리적인 근거를 확실히 알 수가 있어. 무지성 동기부여는 원래 별 의미가 없고 이런 확실한 근거를 알아야만 사람이 공부를 하게 되어 있거든. 내가 항상 과외 제자들이 수능 100일 남았을 때 이 말 해줬는데 이 말 듣고 수능 대박난 애들이 엄청 많아. 진부한 이야기 전혀 아니고 님들은 난생 처음 들어본 소리일 거야. 님들 수능이 오늘부로 124일 남았어. 곧 100일이 되겠지? 그런데 이 시점쯤 되면 자포자기에서 개썩은 표정으로 마음의 문을 닫은 채 매일같이 좆대 불었다를 속발음하며 외치는 애들이 많아져. 왜냐고? 왜 why? 이미 마음속에서 폐잔병 마냥 100기를 들었거든. 이렇게 배추 셀 때나 하는 포기를 하다 보면 어느덧 이 친구에게 수능은 100일이 남은 게 아니라 정확히 465일이 남는 현상이 생겨버리지. 수능이 끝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올해가 아닌 내년을 기약해버림. 그런데 이 심리 기제에는 뭐가 있냐면 딱 이거야.
석가야, 100일 만에 뭐가 달라지겠냐?
이거거든. 그 다음 콤보가 뭐냐면
남들도 똑같이 열심히 하는데 내가 성적이 오르겠냐?
이렇게 연계가 들어온다고. 그런데 사실 저건 웃기게도 존나 틀린 말이야. 100일 만에 뭐가 달라짐 클을 내가 확실히 반박해볼게. 사실 100일이 아니라 수능 전날 하루만 해도 수능 총점 20점이 달라질 수가 있어. 이건 또 뭔 강아지 거실벽지에 오줌 누는 소리냐 할 수가 있는데 최상위권은 몰라도 상위권만 해도 이런 경우 존나게 많음. 예를 들어 작년 수능 같은 경우 보자. 만약 수능 전날 2시간 정도 평소보다 긴장 타서 못 잤다고 치자고. 이렇게 평소보다 대가리가 탈진 걸린 상태로 수능 보면 작년 1교시 브랜드의 용암국어 시간에 직격탄을 맞게 돼. 국어가 쉬웠으면 타격이 덜할 텐데 어려우면 5에서 10점은 그냥 동네 마을 버스처럼 왔다 갔다 한다고. 이거 왜 이래? 님들도 모의고사 같은 거 많이 봐봐서 알잖아. 조금 머리 잘 돌아가고 안 돌아가고의 차이가 시험 볼 때는 체감상 엄청 큼. 암기 위주 내신 시험이면 대가리가 좀 안 돌아가도 타격이 적은데 수능식 사고력 시험에선 영향력이 진짜 크다고. 그런데 국어를 평소보다 조지면 수학도 영어도 탐구도 다 악영향을 오지게 받아. 평소보다 국어 성적이 5점만 떨어져도 희망대학 한두 등급 바로 강등 먹는 거니까. 이렇게 나비효과 쳐맞으면 20점이 그냥 햇반에 밥 말아서 한 그릇 뚝딱 없어진다고.
에이, 설마 그럴 리가요.
라고 방금 의심 품은 잼민이 누구야? 그냥 갓 급식 졸업한 님들 고등학교 센빠이나 님보다 나이 많은 호적 메인트한테 딱 물어봐봐. 그 양반들 중에서 공부 잘하는 상위권들도 평소 모의고사에서 1등급 나오던 과목들이 수능에서만 우수수 2등급, 3등급으로 눈 딱 감고 낙하하는 경우가 만둣국에 들어있는 만두속처럼 흔해 터졌어. 시험 전날 단 하루가 주는 영향력도 이렇게 큰데 그 하루가 포함된 100일이란 시간은 얼마나 길이 길겠냐. 내가 장담하는데 K 고3 수험생의 대부분의 공부 시간은 파레토의 법칙인 2080의 법칙을 벗어나지 않아. 2080의 법칙은 뭐 님들도 중학급식 판때기로 밥 받아먹던 시절 사회시간 같을 때 한두 번 들어봤을 텐데 간단히 말해서 상위 20%가 80%를 차지한다 이 말이요. 예를 들어 재산 상위 20%의 사람들이 우리나라 전체 부의 80%를 차지한다. 뭐 대충 이런 맥락인 거지. 그러니까 수능에 이걸 대입하면 고3 1년 365일 중에서 20%에 해당하는 73일에 전체 수능 공부량의 80%를 하게 된다는 거야. 이 말이 무슨 의미겠냐. 님들이 수능 73일 전부터 그 전과 다르게 열심히 한다면 그 기간 동안 공부량의 대부분을 채우게 된다 이 말이야. 73일의 전체 80%면 사실 100일 제대로 하면 거의 365일이 새로 생긴 거나 다름없음. 그러니까 사실 수능 D-100은 수능이 100일 남은 게 아니라 새로운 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애한테는 365일이 남은 효과지. 아까 올해 수능 포기하고 465일이 남은 애하고는 근본적으로 보는 관점 자체가 다른 건데 신기하게도 날짜가 늘어난다는 결과론적 측면은 유사하네. 희망이 생기는 것 같아서 입꼬리가 씩 올라가면서도
에이, 그럴 리가 있나요? 설마요.
라는 의문이 들 텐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저 2080의 법칙은 당연한 거야. 님들 응애 아기 올챙이 적 고1, 2 때 생각해봐봐. 그때 님들 공부를 많이 한 상위 20%의 기간이 언제였을까? 언제긴 언제냐. 당연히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즌이야. 중간고사, 기말고사 2주 전부터 님들은 로이더를 한 미국 헬창 마냥 공부를 어거지로 평소보다 열심히 해버린다고. 왜냐고?
왜 와?
군사력 세계 2위라고 할 뻔한 러시아 형님들보다 더 강한 우리 엄마의 빠따가 너무 무서우니까. 죽지 않으려면 시험 기간엔 악강부 해야지. 그런데 1년에 시험을 4번 보잖아. 그리고 2주는 14일이니까 4 곱하기 14면 56이 나와. 그러니까 1년간 시험기간 56일과 방학이나 컨디션 좋은 날 며칠 열심히 해서 대충 73일 정도는 님들도 엄청 열심히 하는 거지. 딱 봐도 이 기간에 거의 공부량의 80% 하지 않겠냐. 상식에 딱 부합하잖아. 시험기간 같은 때는 평소 공부량의 몇 배씩 해치우는 경우도 흔하니까. 오늘의 요약. 수능 전날 하루가 생각보다 시험 점수에 꽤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하물며 100일은 얼마나 큰 시간이겠냐. 대부분의 수험생이 2080의 법칙에 해당할 텐데 그에 따르면 님들은 1년 중 단 73일에 전체 공부량의 80%를 할 수 있다. 즉 수능 D-100은 1년의 기간이 새로 생긴 것과 다름이 없다. 수능 100일 남으면 한숨 팍 쉬면서 포기하는 멘탈 약한 애들 속출할 텐데 님들은 오늘 영상 봤으니 레알 개꿀 그 자체다.